자, 오늘도 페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어제 매차쿠차 질렀잖아요. 그래서 저거 구글 마일리지가 쌓여서 돌이 20개가 됐어요. 네. 구글 마일리지를 10,000원, 14,000원 해갖고 성정석을 샀어요. 네. 질러보겠습니다. 환상의 똥꼬쇼. 이번에 이걸로 만약에 먹으면은 나는 진짜 핵기만 자고 나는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조리돌림 당해도 좋아요. 네. 근데 20돌 만에 먹는 거는 거의 말이 안 되죠. 네, 거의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 희망을 걸어보겠습니다. 아주 낮은 확률에 걸어볼게요. 자, 간다 간다 뿅 간다. 이야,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제발 수비비 나와라요. 왜냐면 어제 꼬라 박았잖아. 나와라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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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 귀에 하나 날아갔어. 제발 제발 나와줘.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와줘. 수비비야. 짠. 아이고 아이고, 어제 마지막을 장식했던 히어로 언더비치가 나왔네요. 자, 제발 나와라. 오늘은 아마 최단 시간 방송이 될 거예요. 페그오 최단 시간 방송. 바로 다음 게임으로 안 나오면 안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제발 나와줘. 제발. 돌 하나 부족해서 한 번 가차 못하네. 아쉽다. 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아씨, 예장만 나와 또. 수비비 나와라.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벌써 한 번밖에 기회가 남지 않았어요. 수비비야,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와줘. 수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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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laughs> 네, 이렇게 서머 페스티벌 마지막을 끝내고 마지막을 이렇게 보내나 봅니다. 아, 아쉽군요. 수비비까지 먹었으면 컴플리트 아주 만족하며 게임을 즐겼을 텐데. 네. 에이, 마지막인데 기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마지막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저를 구원해주세요. 이번 소원을 들어주시면 당분간 소원을 부탁드리는 빈도를 낮추겠습니다. 기도는 매일매일 할게요. 네, 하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비비를 먹게 해주세요. 키미님에게 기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부탁드립니다. 아멘.
이게 뭐라고 떨리냐. 항상 마지막은 떨리는 것 같아요. 오, 떨려. 떨려. 떨려, 떨려, 떨려. 떨려. 아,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서번트. 짠. 아, 집에 가. 예장이야. 아휴, 내가 그렇지 뭐. 네. 역시나 폭사했네요. 네. 수비비 결국 돌 하나 모자른데 이제부터 내일부터 내일 패치되죠. 내일부터 이제 끝이죠. 이제 사실상 이제부터 돌 2개부터 이제 시작해서 성정석을 매차쿠차 모으겠습니다. 아깝다. 수비비만 먹으면 컴플리트였는데 이번 여름 서머 이벤트. 근데 뭐 다 먹을 순 없지. 60만원 꼬라박았는데 결국 망했네요. 네. 썰을 풀까 했는데 지금 다른 게임 하나 남아있고요. 같이 할 거 다른 게임 하나 남아있고, 그리고 어차피 저는 요일캐스트에서 큐피 돌거든요. 지금 돈이 없어갖고 큐피 10작 스킬 10작 해주려고 큐피 도는데 컴퓨터 멈췄다. 오케이. 여기서 종료할게요. 페그오 멈췄어요. 네. 저는 다른 게임 가차로 들어가면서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단 기간 페그오 방송 4분짜리 방송이었어요. 네. 바랄 걸 바래야지. 에이. 그래도 있는 거 없는 거 다 털털 털어서 뽑아봤는데 망했다. 그렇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3, 2, 1.